안녕하세요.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바조입니다. 이제 혈맹 레이드를 왔는데 이제 라돈을 잡으러 왔습니다. 어, 이 레이드도 레이드인데 어, 아까 소막에서 먹은 것들 좀 뭐가 나오는지 좀 한번 오픈을 해보려고요. 일단 희귀 명예상자 같은 경우는 어, 잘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확정적으로 명코랑 그리고 요거 토벌의 증표가 나오죠. 근데 이제 이거는 뭐가 나올까요? 저도 이건 안 해봐가지고 왕의 포상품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왕의 포상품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주는데요. 이거 사냥꾼 주하고 인장이고, 오, 명코도 팔백 개나 주네요. 이백 개씩 주는 것 같아요. 네 개를 오픈했으니까. 그리고 토벌 증표도 주고, 네, 오, 많이 주네요. 네, 요렇게 이제 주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네, 명예코인이 아까 제가 몇 개 없었거든요. 삼백 개인가? 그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모이고 있네요. 자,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도 혈맹에서 진행하는 뭐 소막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레이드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득템하실 수 있는, 어, 뭐 있으면 좋겠죠. 진짜. 어, 저는 이제 한 번도 없지만 저는 원래 아이템을 먹은 적이 <laughs> 거의 없어가지고 네, 기대도 안 하고 있긴 하거든요. 대신 이제 다른 분들은 아이템을 먹었다고 이제 시스템적으로 뜨실 수 있으니까 꼭 이렇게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아이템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